그런데 우리하고 좀 다른 거는 예, 바탕이 일본은 옛날부터 싸워서 이기려면 다른 번보다는 그 무기가 좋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은 무기를 받아들이고 앞설 것인가, 그런 것이 무사들의 머릿속에 박혀 있었어요. 어, 그런 것이 예, 제가 생각할 때는 아마 아, 나중에 이제 예, 곧 나오게 됩니다만, 예, 이 도쿠가와 막부가 아, 이 통일을 해가지고 가장 걱정이 뭐냐면 무사들이 항상 싸움만 하니까 통일을 해놔도 언제 다시 모반을 일으킬지 몰라요. 그래서 이백칠십사 개 번으로 나눠가지고 어, 그 번마다 아, 우두머리를 보냈습니다. 이게 누구냐면 뭐냐면 다이묘라고 합니다. 그리고 막부에서는 막부는 뭐라고 쇼군이 지배를 하고 총지배를 하고, 그 다음에 각 다이묘들을 이백칠십사 개 명을 전부 하나씩 보냈어요. 그런데 그 다이묘들도 요지는 신번이라고 해서 친번이라고 해서, 이 친번은 누구냐면 전부 어, 이에야스의 그 자식들이나 친지들이에요. 그 반란을 일으킬 수 없는 막 그런 믿음직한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후다이 다이묘라고 했는데, 이거는 정말로 그 다음 에, 도자마 다이묘들을 이, 감시하기 위한 지역에 보냈습니다. 그래서 세 개 부류로 나눠가지고 제일 반란을 일으킬 소지 있는 사람을 제일 먼 곳이나 좀 형편없는 곳에, 그 다음에 후다이 다이묘는 그 사람들을 관리할 수 있는 곳에 이렇게 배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걸 이제 일본 역사에서는 이 막번 체제라고 하는데, 일본 말로는 바쿠, 어, 바쿠한 어, 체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저는 어, 여기서 어, 무엇을 깨달았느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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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기 전에 이, 이 무사들이 각 번에 내려가도 다른 분하고 어, 경쟁을 해야 돼요. 언젠가는 나도 그 막부에 가서 쇼군이 한번 되어야 되겠다. 그러려면은 우선 번이 번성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막부 몰래 기술도 받아들이고 신기술을 받아들였어요. 그렇게 에, 길고 어, 몰래 저걸 했는데, 에, 이, 이 신기술과 전술, 무기들을 들여오는 등 에, 체제 실력을 길렀습니다. 저는 이 신기술 호기심이 바로 메이지 유신 후 선진 문명을 재빨리 받아들인 발전의 원동력이라고 파악을 했습니다. 에, 아시다시피 이, 이 튼튼하던 에, 도쿠가와 막부도 어, 천팔백오십삼 년 칠월 팔일 미국 페리 함대가 들어오면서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때 미국 페리 함대는 모두 네 척이 있는데 일본 사람들은 뭐라고 했냐면 이를 구루훈이라고 해서 흑선이라고 구루훈이라고 했어요. 거기에 승선한 사람들이 모두 어디 정도냐면 이천여 명인데 모두 다 키가 이 미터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그 외놈 왜소한 일본 사람들이 볼 때 도대체 이게 세상에 어디에 이런 나라가 있느냐. 그리고 그 이제 도쿄만에 와가지고 어 공포를 쏘아대는데 그 소리만 들어도 대포 소리가 얼마나 큰지 깜짝 놀랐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 독구 막부가 흔들리기 시작해서 그 후에 이제 테러 시대가 시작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정치를 독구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지사들이 들고 일하는데 그 지사가 약 이백여만 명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이백여만 명이 서로 자기들이 잘났다 싸우다 하니까 암살이 이, 횡행했습니다. 그, 에, 우리나라는 제가 역사학자였다면 일본을 테러 역사라고 한번 쓰고 싶어요. 어, 왜냐? 이, 이 정말 일본은 그 테러를 밥 먹듯이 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 한 가지 예만 들면 어, 천팔백팔십구 년에 에, 그 명치 유신 때에 대일본 제국 헌법을 발, 그날 발, 저, 반포한 날인데 문부성의 모리 아리노리라고 하는 문부 대신이 바로 그날 어, 저 뭡니까 저 음, 자객에 예, 암살을 당했어요. 왜냐? 거기에 에, 어떠냐면 그 이세 신궁이라고 있는데 거기 가서 어, 참배를 하면서 안에 그 장막 안에 쳐져 있는 게 뭔가를 이렇게 지팡이로 이렇게 뒤져봤대요. 그 안에는 뭐가 되냐면은 명치천황의 존영이 있는데 그걸 지팡이로 이렇게 열어봤다는 그걸 단순히 그거 하나로 그날 암살을 했어요. 그럴 정도의 일본이 그 소위 테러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뭐 명성황후의 그 테러랄지 이런 건 너무나 잘 알 거예요. 그뿐만 아니고 어 일본의 또 어, 어 여러 가지 그 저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걸로 봐서 일본은 정말 테러 역사입니다. 이 관점으로 한번 어, 사가들이 나와서 한번 그 책을 썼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혼란기를 타고 어, 명치 유신이 일어나는데 이게 에, 그 당시에 누구냐면 저, 어, 그 사카모토 료마가 조슈와 아, 그 도사원, 그 도사원 출신이 사람은 조슈와 사쿠마번을 서로 어, 연합을 세력을 그 형성을 해서 그 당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막부 마지막 때에 가면서부터는 각 번이 자기 멋대로 그 세력을 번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조슈하고 사스마는 번은 에, 서, 서양 문물을 빨리 받아들일 수 있는 조건에 있는 저겁니다. 그 당시에 에, 도쿠가와 이에야스 막부는 이 나가사키 한 곳에만 외국 문물이 들어올 수 있도록 막아놨죠. 그래서 그게 가까운 번들, 사스마, 조슈, 여기가 외국 문물을 빨리 받을 수 있어서 무기도 사들이고 그 다음에 뭐 총칼도 사들이고 군함도 사고 어 이렇게 실력을 길렀던 것이죠. 그래서 이때에 에, 그 거기다가 히젠하고 도사곤이 이 젊은 이십, 삼십 대가 가세를 했어요. 그래서 어, 도저히 통치 불가능, 통치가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막부가 어떻게 했냐면은 카스 가이슈라는 그 해군 제독을 내세워서 어, 이 혁명군이 누구냐면 어, 사이고 다카모리라고 여러분 정한론을 잘 아실 거예요. 이 사람이 동정 대총독으로 어, 그 막부를 다 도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막 어, 담판을 벌였는데, 야, 우리 싸우지 말고 희생이 있어서는 안 될 거 아니냐. 싸우지 말고 어, 좋게 해결하자 해서 서로 담판했어요. 그래서 카시 가이슈가 그 도카와의 그 대표가 정권 내놓을 테니까 우리 싸우지 말자 하고 해서 어, 그 정권을 신진 세력들에 내주게 됐습니다. 이래서 어, 그게 좁은 의미의 명치유신이에요. 그 명치유신의 공이 큰 사람들이 누구냐면 아까 말하는 사이고 다카모리, 오쿠보 도시미치, 기도 다카시, 이 사람들을 유신 삼걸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우리 여기서 참 재밌는 게 뭐냐면은 아, 혁명 주체 세력이 이 구테타에 성공해놓고 저 이 년 동안 나라를 비웁니다. 왜? 서구의 선진 문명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어, 그 당시에 에, 남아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사이고 다카모리만 국내에서 불침번 내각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그 나라를 지키고 나머지 전부 대부분은 유럽을 일 년 십 개월 이상을, 그러니까 천팔백칠십일 년부터 어, 십일월부터 천팔백칠십삼 년 시월까지 거의 그러니까 이 년 동안 나라를 비우고 어, 돌아다녔어요. 그 우리나라에는, 그 우리나라도 구테타가 있었으니 가능하겠습니까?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일본 풍토하고 우리하고 이렇게 다르다. 그 정도 하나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에, 일본이 순, 막, 이 스무스, 그야말로 그 수, 그 뭐랄까, 순조롭게 나갔느냐? 아니에요. 에, 외국에 갔다 온, 돌아온 사람들이 뭘 했냐면은, 어, 그동안에 주장했던 정한론이 이게 전부 엉터리다, 이거. 왜냐하면 외국에 나가서 보니까 우리가 그렇게 했다가는 우리가 망하겠다. 그러니까 이 정한은 접어두자. 이렇게 반대를 했어요. 이토 히로부미를 비롯해서 전부 다. 근데 이 사이고 다카모리가 무슨 소리냐? 아니다. 어, 우리는 당초대로 해야 된다. 왜냐하면은 일본은 늘 임진왜란도 그랬지만 나라가, 나라에 위기가 있을 때마다 조선을 침범해서 외, 외세, 밖에 쪽으로 눈을 돌렸어요.
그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임진왜란도 그랬고 이 명치유신대 얼마나 혼란했습니까? 이것을 에, 이 그 바로잡기 위해서는 싸워서 밖에 나가서 어, 싸워야 된다. 그런 의미로 정한론을 만들었던 것인데, 주장했던 것인데, 결국 자기가 자기 의견이 받아들이지 않자 자기는 그 참의를 그만두고 고향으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고향에서 어, 뭘 했냐면 저 학교를 세워가지고 어, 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거기 출신 누구냐면 오쿠보 도시미츠가 사스마 출신이에요. 그 오쿠보 도시미츠가 자꾸 신경들을 건드려서 감시를 하고 어 이렇게 하니까 어 그래 나를 감시해 해서 이 사람이 천팔백칠십칠 년 이월 이십오일에 예, 반란을 일으켰어요. 이 반란이 얼마 됐냐면은 칠 개월 십 일 동안 계속됐습니다. 근데 반란군 피해가 얼마냐면 사망자 육천이백삼십구 명, 부상자 십만여 명, 일만여 명, 정부군 사망자 사천육백오십삼 명, 부상 비사망 이천백구십 명. 그래서 엄청난 피해를, 일본이 최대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사이고 다카모리가 유탄에 맞아서 어, 결국 싸울 수 없으니까 자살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평정이 됐는데, 에, 한 가지 또 어, 여기서 참고해야 될 것은 반란군이건 정부군이건 죽은 사람은 어, 그 아까 얘기한 그 메이지 헌법 공포일 날 모두 어, 지금 우리가 묘지 삼고 있는 야스쿠니 신사에 어, 뭡니까 이제 야스쿠니 신사에 모셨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런 그 일본 역사의 그 개화사를 지금 음, 드러냈는데, 이처럼 어, 일본의 개화사는 무사들 자신부터 선진 문명을 받아들일 에, 어, 받아들일 만한 토양이 충분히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일본의, 에, 일본은 메이지 유신 전후 사상가들이 많이 배출되었다는 점, 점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일본 국민들은 이들 사상가들이 쓴 책을 새로, 어, 쓴, 어, 새로운 사실 마치 스폰지처럼 받아들였습니다. 예를 들면 후쿠자와, 어, 후쿠자와 유이치가 그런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어, 막부 말에 에, 에, 미국을 두 번, 유럽을 다녀와서 서양사련이라는 책을 썼어요. 이게 한 판에 삼십만 부가 되게 팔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만 이 사람은 어, 문부성, 문부 대신 오라고 안 가고, 아, 무슨 소리야, 나는 안 간다. 어, 하면서 어, 정부에 들어온 것을 에, 뿌리치고 어, 저술로 했어요. 근데 그 저술에, 에, 저술로 인한 수입이 엄청났습니다. 어, 너희들 뭐 대신들 수입보다 훨씬 낫다. 그리고 안 갔다고 합니다.
아, 이것이 일본의 개화, 아, 대략 말씀드렸는데, 반면 우리 조선은 어떠냐? 아, 병인양요, 신미양요를 들 수 있습니다. 병인양요는 천팔백육십육 년에 프랑스가 군함 일곱 척하고, 어, 병력 천여 명을 동원하여 강화도를 침범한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프랑스 신부, 신부 구 명을 죽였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때 우리나라는 상당히 힘없어서 희생이 적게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그 뒤 오 년 뒤에 천팔백칠십이 년에 미국이 콜로라도호 등 군함 다섯 척하고 함대포 팔십오 문, 수해병 천백삼십 명을 이끌고 강화도를 침범해 왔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나라 상, 전사자가 얼마냐 삼백오십 명이나 됐습니다. 부상자도, 어, 물론 많았고요. 근데 미군은 전사자 삼 명, 부상자 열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안 되겠다 싶으니까 그냥, 아, 그런데도, 어, 조선에서 물러났습니다. 근데 우리 아시다시피 대원군이 그 당시 설정을 했나요? 어, 우리 정부는 그냥 이 미군이 물러나니까 우리가 승리한 걸로 알고 척화비, 전국에 척화비를 세우고 쇄국정책을 썼습니다. 더욱, 어, 문을 굳게 닫았죠. 사실 이때에 정신을 좀 차렸더라도 늦었지만 그래도 어떻게 좀 만회할 수 있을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저는 그게 좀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예, 지금 이제 좀 길어졌습니다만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